대학마다 이름이 비슷한 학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배우는 것은 같을 거라 생각하고 원서를 내기도 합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이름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학과를 소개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학과는 의류학과와 섬유공학과입니다. 먼저 의류학과, 큰 틀에서 옷과 관련된 것을 배웁니다. 섬유산업, 패션산업 현장에서 기획, 디자인, 제품 개발, 마케팅 등을 배웁니다. 보통 패션 디자이너, 스타일리스트, 패션 displayer, 패션 컨설턴트 등을 하죠. 다음으로 섬유공학과, 섬유 제조 공정이나 첨단 섬유 소재 개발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로 가셔야 합니다. 옷의 소재뿐 아니라 전자, 정보통신, 자동차 등 섬유가 필요한 곳에 쓰일 섬유를 연구합니다. 이 학과를 졸업하면 섬유 가공, 염색 가공 관련 직종을 선택하죠. 요즘 학과 통폐합으로 새로운 이름의 학과나 여러 이름이 합쳐진 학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학과 소개를 보고 내가 진짜 원하는 학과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